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드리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삼월 십사일 목요일입니다. 제목은 재정과 활동적인 봉사 둘 다 필요하다입니다. 목사님께서 주제의 말씀 읽으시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기쁜 마음으로 내는 자가 내게 바치는 모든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찬미가 육백육십삼 장 넓은 들에 익은 곡식. 이 찬미를 함께 들으시고 목사님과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기는 말씀의 방송 씨비엔 코리아입니다.
넓은 들에 익은 곡식 황금 물결 이루어 곳곳마다 태양빛에 향기 풍겨오도다. 무르익은 곡식들은 낯을 기다리는데 때가 지나가기 전에 어서 거둬들이세. 거둬들인 모든 알곡 하늘 곳간 드린 후 주가 베풀 잔치 자리 우리 참여하겠네. 무르익은 곡식들은 것을 기다리는데 때가 지나가기 전에 어서 거둬들이세.
한 가지에 몰두하기보다는 때론 조화를 이루는 것이 참으로 중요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사회에서나 직장에서나 교회에서나 가정에서나 우린 한 가지 일에만 몰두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방면에서 다양하게 조화를 이루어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주제가 재정의 도움과 봉사의 도움입니다. 재정도 중요하고 봉사도 중요한데 재정만 강조하거나 봉사만 강조하다 보면 한쪽으로 치우쳐 제대로 된 결과를 이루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사회에서는 재정 지원과 활동적인 봉사가 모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두 가지 요소는 서로 보완적인 관계에 있으며 이를 통해 사회의 발전과 개선을 이루어냅니다. 재정 지원은 사회의 다양한 분야에서 필수적입니다. 교육, 보건, 사회복지 등의 분야에서는 재정적 지원이 필수적으로 요구됩니다. 이러한 지원은 개인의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도 있고 사회적 불평등을 줄이며 더 나은 미래를 위한 투자를 가능하게 합니다. 그러나 재정적 지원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활동적인 봉사도 필요합니다. 봉사활동은 개인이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이는 사회적 연대감을 강화하고 공동체의 의미를 깨닫게 하며 개인의 삶에 의미와 만족감을 부여합니다. 재정 지원과 봉사활동은 서로 다른 방식으로 사회에 기여합니다. 재정 지원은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며 봉사활동은 개인의 참여와 연대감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요소가 결합되면 우린 더욱 강력한 사회적 변화를 이룰 수 있습니다. 결국 오늘 제목인 재정과 활동적인 봉사 둘 다 필요하다는 주제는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우리는 재정과 봉사의 두 영역에서 서로 조화를 이루어 사회에 기여할 수 있으며 이 두 가지 요소가 결합할 때 우리 사회는 더욱더 발전되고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더불어서 하나님의 사업에 매우 합당한 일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사회 속에서 살면서 사회와 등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서로 협력하고 도와주며 배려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재정 지원과 적극적인 봉사활동은 모두 개별적으로 중요하지만 이들의 진정한 힘은 시너지 효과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사업에 재정을 후원하면 자기 할 일은 다 끝난 것이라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위해 개인적으로 봉사하도록 그분이 주신 시간을 허송해 버리는 사람이 있다. 건강하고 힘이 있을 때 하나님을 위해 적극적으로 봉사하는 것은 모두의 특권이자 의무이다.
교회에서도 재정 지원만 하면 다 되는 줄로 알고 있는 성도가 있습니다. 물론 그분들은 시간이 없어서 재정이라도 지원해주고픈 마음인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때론 돈보다도 따뜻한 위로의 한마디, 정성스러운 밥 한 끼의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이 더욱 많이 있습니다. 요즘은 국가에서도 여러 복지 혜택들이 많이 나와서 오히려 굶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돈도 좋지만 함께 모여 봉사하며 따뜻한 마음을 함께 나누는 일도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무엇인가를 받거나 모을 때의 기쁨보다 봉사할 때의 만족도가 훨씬 크다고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각자가 어떤 분야에서든지 간에 하나님의 일에 동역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하나님의 사업을 위해 쓰라는 시간임을 기억하고 나의 이익만을 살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업에도 힘써 일함으로 재림을 앞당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매일 말씀으로 주님의 음성 듣게 하시며 교훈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은 이 땅에서 가난한 자와 병든 자를 돌보시며 봉사의 삶을 살았습니다. 저희도 주님의 본을 따라서 불쌍한 영혼들을 보살피며 사는 봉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한국연합회 세계선교본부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오늘부터 사흘간 이어지는 세계선교대회가 은혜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일을 위해 수고하시는 많은 봉사자들에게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삶을 주님께 맡겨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 아들아, 내 모습이 참 아름답구나. 내 속에서 이 총명한 아들 태어났구나. 주 하나님이 선물 내게 내려주셨네. 오 자랑스러운 아들아, 오 자랑스러운 내 아들, 사랑하는 이 귀한 아들, 아들 너를 대할 때마다 나 주님께 닿네. 내 사랑, 내 사랑 요새. 아들 너를 대할 때마다 나 주님 깨닫네. 내 사랑, 내 사랑 요새.